네, 반갑습니다. 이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 쓰레스홀드 알아볼 거고요. 어제 장기 이평선을 돌파해주면서 오늘은 이 이평선을 지지로 현재 지지 구간을 잘 지켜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확실하게 지켜지면서 추세가 이대로 굳어질 수 있다면 우리는 어떤 기회를 잡아볼 수가 있어요? 앞으로 나오는 급등이나 폭등, 커다란 상승 파동까지도 초입 구간부터 우리가 기회를 잡아볼 수가 있겠죠. 따라서 쓰레스홀드는 오늘부터 이번 주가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까지 홀딩 중이신 분들 혹은 신규 매수로 타점을 보고 계셨던 분들은 이번 시간에 대응 방법과 타점까지도 전부 다 정리를 해드릴 테니까요. 참고하시면서 함께 공부도 하시고 수익도 꼭 챙겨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본론을 시작하기 전에 수익만큼이나 중요한 내용을 잠깐 짚고 넘어갈게요. 최근에 저한테 문자로 매매기법 요청이나 소통방 입장, 그리고 개별 대응에 관한 질문을 많이 주고 계십니다. 그런 만큼 현재 시장이 많이 어렵거나 매매 기준이 많이 부족하다는 뜻이기도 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독립을 할 수 있도록 제가 사용하는 매매기법과 시장의 원리를 교육을 해드리고 있고 개개인의 원칙까지 정교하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직접 볼 수 있는 실력이나 어떤 능력을 기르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야 나중에 전문가들이 사라지더라도 누구의 도움 없이 언제 어디서든 스스로가 좋은 종목을 선택할 수 있는 것부터 대응할 수 있는 능력까지 가장 중요하게 작용을 할 겁니다. 따라서 여태까지 계좌가 손실 중이거나 무리하게 매매하는 습관이 있었다면 잠시 멈추시길 바라겠고, 제가 알려드리고 있는 매매 원칙이나 매매 기법을 보시면서 함께 공부도 하시고 수익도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안내를 해드리는 대로 꾸준히만 따라오실 수 있다면 여러분들도 반드시 수익이 불어나는 걸 경험할 수 있을 겁니다. 저 역시 꾸준하게 불려오는 걸 보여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다고 믿고 있고요. 혹시나 당장의 대응이 급하시거나 시간이 정 없으신 분들은 소통방에서 공유해드리고 있는 실시간 매수가와 매도가를 참고하시면서 같이 매매를 진행하셔도 수익은 충분하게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기법이나 소통방 이용은 모두 100% 무료니까 편하게 요청해주시면 되고요. 아래에 제 번호로 문자 7번과 함께 필요한 내용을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소통방 입장 코드나 매매기법 가이드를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번 시간의 본론 바로 시작해볼게요. 먼저 일봉상 중기 추세부터 확인을 해보게 되면 오랫동안 저점 매집을 이어오며 수렴했던 에너지가 이번 기회에 발산할 수 있겠죠. 그리고 제가 여기서 발산하는 동시에 추세가 굳어지게 되면 정말로 큰 파동이 나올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진 추세는 힘 자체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쉽게 죽지도 않을 뿐더러 상승을 이어가려는 성질이 오랫동안 지속된다는 특징이 있어요. 그리고 그 추세를 유지만 해줄 수 있다면 대칭이론으로 보았을 때는 못해도 25%, 시총이 가벼운 만큼 가능하다면 최대 60%까지는 충분히 상승이 나와줄 수도 있습니다. 제가 여태까지 대칭이론으로 계산해드렸던 이 목표 가격 여태까지 6개 정도 말씀을 드렸다면 한 4, 5개는 전부 다 맞았죠. 따라서 이번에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하지만 목표 가격이 높다 하더라도 반드시 큰 상승 이후에는 큰 조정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상승 채널 안에서 고점과 저점은 파악을 해가면서 책임감 있게 대응을 해나가셔야 됩니다. 결과적으로 앞전에 말씀드렸던 내용들이 지속이 되려면 현재 이 장기 평선을 지지하고 있는 35원대를 확실하게 지지를 해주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해요. 이번 주 내에 결과가 나오겠죠. 아래를 지지를 해주다가도 추세 강세가 다시금 꺾일 수가 있고요. 아니면 지지를 해주면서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 때 커다란 상승. 따라서 우리들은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커다란 상승에 있어서 소액이 됐든 뭐가 됐든 기회를 미리 잡는 게 중요하다. 앞으로 얼마나 큰 파동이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이때 매수를 진행을 하셔야 우리는 시장의 경험도 쌓을 수가 있고 파동이 시작된다면 커다란 수익도 챙겨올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현재 차트를 설명드리고 있는 와중에 제 마우스가 지금 마탱이가 갔어요. 그래서 말씀을 드리다가 흐름이 끊기거나 내용이 조금 뒤죽박죽 할 수는 있더라도 여러분들 넓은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길 바라고 내일부터 마우스 당장 바꾸겠습니다. 자, 우선 앞에 이어가면은 우리가 가장 좋은 타점을 잡기 위해선 어떻게 하면 된다? 이 장기 이평선을 지켜주는가 여부를 확인을 해야 된다고 했죠. 그리고 단기 추세도 항상 확인을 해야 됩니다. 현재 단기 추세를 보시면 어떻게 됐어요? 4시간 봉에서는 확실한 매수 추세 이후로 기법의 강세를 부리고 있죠. 그리고 조정을 받을 수 있는 이 중력작용도 8% 이상의 조정폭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추격 매수하기에는 조금 위험하다. 그리고 일봉에서 확인을 했던 것처럼 마찬가지로 고점 대비 일봉상 중력작용까지는 12%의 폭이나 열려있죠. 게다가 매수세까지도 과열됐습니다. 그러면 지금 당장 지켜봐야 하는 이유가 두 가지나 생긴 거예요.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던 해당 가격을 지켜주는지를 먼저 확인을 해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 4시간 봉을 보았을 때 지지받을 수 있는 구간이 첫 번째 선이라고 했는데 여기가 어디예요? 일봉으로 보시게 되면 제가 말씀드렸던 그 장기 평선의 지지 구간입니다. 이중으로 신뢰가 겹치고 있죠. 따라서 현재는 매수를 하지 않고 기다렸다가 해당 가격까지 조정이 발생하게 되면 35.2원을 지켜주는가를 체크를 하고 나서 초단기 추세마저도 매수 추세로 전환되었다. 그러면 우리는 이 자리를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됩니다. 여기는 소액이 됐든 뭐가 됐든 반드시 매수라도 해보는 게 중요한 자리예요. 손절은 어떻게 잡는다? 기법의 데드 크로스가 기준이 마이너스 3에서 4%. 이것을 일단 원칙적으로 지켜주셔야 되고요. 이때는 신규 매수 타점도 가능하지만 추가 매수 타점을 노리시는 분들 여기서 비중은 40% 이하로 추가 매수를 진행하셔도 됩니다. 상승해버리면 손익비 자체가 정말 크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평단가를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은 이때밖에 없어요. 이렇게 추세랑 기회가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우리가 잡아야 하는 타점이 올 때까지 기다리는 이 원칙, 이러한 원칙 매매를 끝까지 지향을 하시다 보면 여러분들의 계좌가 안전하게 불어날 수 있다는 걸 직접 경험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영상을 보셨을 때 가격이 너무 달라져 있다. 그때는 제게 개인 번호로 질문을 주시거나 소통방에서 알려드리고 있는 실시간 매수가와 매도가, 이 실시간 타점들을 참고하시면서 같이 매매를 진행하셔도 됩니다. 입장 방법은 아래 번호로 문자 7번과 함께 소통방 입장 희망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입장을 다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럼 항상 포기하지 않고 극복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겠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여러분들의 실력 향상과 수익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좋은 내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